네, 이준석 전 대표랑 오늘 대담 녹화 방송 진행했고 두 분이 연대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요.
누가요?
이준석 전 대표랑 대담 진행했고 두 분이 연대 안 할 이유 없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준석 신당과 연대하시는지.
아, 예. 네, 네. 네, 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은 누구라도 협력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협력해야 합니다. 지금의 나라를 망가뜨릴 정도로 왜곡되고 있는 이 양당 독점의 정치 구도를 깨는 일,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은 힘을 모아야 합니다. 네,
질문 있습니다. 지금 뭐 양당 정치 구도를 깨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에서 없는 이제 제3당을 이제 만들려고 하시는 거 알겠습니까? 그러면 민주당에도 없는 어떤 가치를 가진 당을 만들고자 하시는 건지, 가치 측면에서 지금 현재 지금 민주당에서 구현할 수 없는 그런 가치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그걸 만들려고 하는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김대중 대통령은 국민보다 반발짝만 앞서가라 고 주문하시면서 늘 중도개혁을 추구하셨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놓치고 있는 것이 그런 노선이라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민주당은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을 자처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과연 중산층과 서민의 신뢰를 충분히 받고 있는가, 또 김대중 대통령께서 추구하셨던 중도개혁의 길을 걷고 있는가 하는 많은 의문을 남깁니다. 그 길을 저는 민주당이 잃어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을 되찾아서 지금처럼 거대 양당들이 사활을 걸고 극한 투쟁만 계속하는 이 상황에서 뭔가 국민을 위해 합의하고 생산해내는 그런 정치로 바꾸는데 새로운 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길을 가고자 합니다.
기존에 추구했던 정당에서는 그러면 원래 민주당이 그런 길을 가야 되는데 가지 못했다고 하면 지금 민주당이 그럼 그런 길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면 다시 그럼 복귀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국회가 어떻게 일해왔던가, 양당 관계가 어땠던가 하는 것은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서로가 사활을 걸고 투쟁을 하다 보니까 정작 국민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은 소홀히 됐고, 또 법안 안건을 처리한다고 해도 한쪽은 단독 처리, 한쪽은 거부권, 이런 식의 악순환이 계속되다 보니까 국민의 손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무익, 이익이 없는 정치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3지대 말씀 주셨는데요. 사실 이준석 신당이나 금태섭 신당 그리고 이 이낙연 신당을 창당해서 같이 모인다 해도 서로의 가치가 다르고 바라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찢어진다는 혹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원래 대중정당에는 일정한 스펙트럼이 있게 마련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것을 너무 크게 볼 것은 아니다. 오히려 공통점을 찾아가면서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 기자회견에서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을 언급하셨는데요. 전임 정부에서 함께하신 문재인 대통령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지금 김대중 노무현 정신은 전설 같은 유산이 돼 있는데 문재인 정신과 가치는 현재 진행형이라서 역사에 올리기는 아직은 좀 빠르지 않나. 그것 때문에 뺐습니다.